일부터 백까지의 짝수의 합을 출력해달래요. 분명히 앞에 문제, 수열 문제 푸셨으면 얼마든지 푸실 수 있는 문제입니다. 자, 일단 일부터 백까지라니까 어떻게 하면 되는 거예요? for문 통해가지고 int i는 일이라 했을 때 i가 어디까지? 백까지. 그리고 i 뿔뿔 해가지고 여러분들은 먼저 일부터 백까지 출력하는 걸 먼저 연습을 해보세요. 내가 실력이 안 된다, 처음 배웠다, 어렵다 하신 분들은 요게 먼저 되셔야 됩니다. 자, 실행해보면 일부터 백까지 잘 나오죠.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해줘야 할 건 뭐예요? 자, 짝수의 합이래요. 그러면 짝수를 구하는 걸 먼저 하셔야죠. 그래서 두 가지 방법이 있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여러분들이 시작점을 이로 두시고 i 플러스는 이로 해도 상관이 없어요. 이렇게 하면 짝수가 나오잖아요. 그쵸? 그런데 우리는 이제 배웠기 때문에 좀 더 스마트한 접근으로 한다고 했죠. 요게 잘못된 건 아닙니다. 어, 근데 좀 더 스마트한 접근, 어떻게? 만약에 i를 이로 나눴을 때 그게 나눠 떨어진다는 거는 짝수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하면 짝수만 걸러줘서 이 i에다가 착착착 담아주겠죠. 그죠? 그 다음에 여기서 합을 구해주는 건 뭐예요? 앞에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int sum이라는 녀석을 만들고 그 다음에 어떻게 해줘요? 자, 분명히 여기 i를 지금 짝수만 걸러준 상태겠죠? 그러면 어떻게 해주면 되는 거예요? 여기 프린트 대신 이렇게 넣어주면 되겠죠. 그러면 짝수만 착착착착 걸러가지고 더해준 최종적인 결과값을 우리한테 반환을 해주겠죠. 그쵸? 그래서 실행해볼게요. sum 퍼센트 d sum 이렇게 하게 되면 이천오백오십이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걸 볼 수가 있다. 그래서 문제를 여러분들이 이런 식으로 푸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좀 더 논리적인 생각. 왜 제가 정답을 보지 말라고 말씀을 드렸냐면 어, 어제도 말씀을 드렸지만 여러분들이 정답을 딱 보는 순간 거기에 갇힙니다, 프레임이. 어. 그래서 더 이상 여러분들이 개인적인 생각을 못하게 돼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문제를 푸실 때 십 분, 이십 분, 한 시간이 좋아요. 한 시간이든 두 시간이 좋던 그 자리에 앉아서 끊임없이 고민을 해보셔야 돼요. 어, 그렇기 때문에 어, 그렇게 풀었을 때 여러분들 개인적인 만족감, 만족감도 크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실력이 그렇게 하면서 상승이 되는 거예요. 어, 근데 막 한 오 분 고민하고 아 이거 못 풀겠는데 하고 정답 봐버리면 더 거기서 멈춰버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정답을 보지 말라고 하는 거니까. 그래서 어쨌든 이런 식으로 문제를 푸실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